들어야 이거는 이제 다 볼 건데. 찍을 건데.
음.
어?
그래갖고 이제 월곡시장 안으로 들어간다고 해야죠. 그러면 그러면 되지.
아, 그래? 응. 아니, 근데 손님들이 겁나 올려놨어요, 우리 집은. 온 사람마다 소문난 맛집이라면서요, 그러고 와.
음. 그러지.
온 사람마다. 시장 안을 찍으시란 게 난데. <laughs>
호떡은 기름으로 튀기면은 다 똑같잖아요. 이 튀김하고. 이. 근데 우리 사장님은 호떡을 굽고 있잖아요. 이. 맛있게. 이.
나도 기름을 많이 쓰겠네.
그때 이 호떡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.
그래? 한 말씀이요? <laughs>
오랫동안 장사하시면서 느꼈던 거.
우리, 우리 호떡, 일빙 찰옥수수 호떡 참 손님들이 참 좋아하세요.
소문난 맛집이라면서요.
얼마? 예. 오시는 분마다 소문난 맛집이라면서 해요 하고 오셔요. <laughs>
음.
맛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.
음. 아주.
네, 처음 항상 혼자 무지하게 그런 처음 저기 사람 무지하게 그런 거야.
불고기.
예.
근데 그 사람들이 또 이해를 해줘. 나 처음이요. 라고 하면.
가격 다 마찬가지예요.
예.